음, 아이작을 해볼 겁니다. 아이작. 네. 아이작이에요. 아이작. 어? Skip. Skip. 뭐죠? 아, 아, 아. 이제 이게 살짝 그렇게 됐네요. 자. 네. 소리는 무음을 하겠습니다. 아이작 소리가 좀 무서워서. 네. 이렇게 하면 됐나요? 제 아이작을 왔다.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여기 페, 지금 영상을 찍는 걸 자꾸 하는 거라
이제 그곳에서 남은 식구들을 잘 보살펴 주세요.
이쪽 방을 들어가 보도록 하는데, 아, 그냥 끈질긴 똥파리. 그냥 코인 같은 건 뭐 상관없습니다. 코인이 뭐가 중요하다고요? 맞죠? 나이스 황금방. 전 황금방이 있어요. 황금방이 있어요. 겁쟁이들 나한테 와봐라.
말씀하십시오. 저희 할머니께서 쓰러지셨다는 기억하시죠? 그날 경찰서장을 회사에서 아, 그거요? 어제 확인 안 하셔서 나갔는데. 아, 그렇죠. 제가 일일구에 들어오는데 주 사장이 허겁지겁 나가더라고요. 사장님 오신다고 하셨죠? 아, 그렇다니까.
어, 아직 하트는? 스페이스. 스페이스.
아닙니다.
통통 터집니다. 물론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줄 수가 있죠. 이제 뭐 악마방만 찾으면 되기 때문에 내 악마방은 제 예상으로 모아 여기에 있을 걸로 봅니다. 아니네요. 또 빗나간 예상. Oh my god. 네. 이렇게 해서 오케이. 자, 역시나 이쪽 악마방. 얘네들은 두 개로 분리되는 똥파리입니다. 여기 분리되는 똥파리들을 공격해 주도록 하죠.
금요일 상가점에서
더 재밌고 좋은 영상.
지난 금요일.
아, 이 모스로라는 꿍꿍이 녀석.
안 오셨어요?
파추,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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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그날 종일 그쪽에 안 계셨단 말씀이시죠? 알겠어요.
이렇게 하면 보스 데미지를, 어, 뭐야. 나 폭탄 없는데? 이렇게 하면 보스 데미지를 이제 많이 줄 수가 있죠. 빵! 끝! 폭탄 사기입니다. 진짜 좋죠? 와, 폭탄 진짜 좋아요.
어, 할머니 잘 보셨냐?
다른 레벨.
영철아, 어, 왜?
다른 데로 가도록 하죠.
우리 할머니 쓰러지신 날 부사장이 대우건설 간다고 나간 거 확실하냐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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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아이, 아이작. 어, 뭐죠? 어, 깨.
그랬다니까. 분명히 황 사장님 만나러 나간다고 했어. 아, 근데 그런 적 없다면서 왜 성질까지 내?
빵! 오, 너무 간단한데, 이 폭탄만 있으니까? 폭탄이 있으니까 너무 간단하네요. 와.
어, 왔냐? 할머니 생각 잘 씹었어?
그냥 뭐 어떤 몬스터든 제 가까이 오면 그냥 터트려버린다.
아니.
빵!
고생했다.
이렇게 빵! 이렇게 빵!
내가 가봐야 되는데 나 같은 이 사람들 너까지 모였고 그래서 일부러 안 간 거야.
아직 저 빨간 애는 안 죽네요, 잘. 와. 시청자분들 답답하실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통쾌하게 끝내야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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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하게 빵!
아, 예, 잠시만요.
빵! 완전 시원하죠? 빵! 빵! 꼭 굳이 굳이 공격기를 쓸 필요가 있습니까? 빵! 이렇게 이렇게 폭탄으로 이렇게 던지는 걸로 그냥 다 하면 끝나는데. 그냥 황금방도 이제 가자.
볼게요.
이거 그냥 매자.
의정훈이는 왜 또 불러내는 거야?
그냥 다른 거 확인할 필요 없이 그냥 악마방 바로 가죠.
어떻게 좀 해줘. 형이 자주 다니는데. 안 그래. 내가 생각해 뭐.
아, 이 클로브 별거 아닙니다. 자, 이제 너도 빵!
얘기를 들어봤고 삼백삼십
데미지가 순식간에 다를 거다, 넌 빵. 뭐 애기를 낳아봐라. 다 터뜨려주마.
당일날 하루 종일 삼백삼십 영철한테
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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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폭탄이다. 이건 바로.
분명히 대우건설
와, 또 끝. 보스방 또 끝. 이제 팬티를 착용해주고
그 조동철 그 두 사람하고 같이 있었던 거야. 그 두 사람 때문에 충격을 받고 놀라서 쓰러지신 거야.
소울하트 먹어주고. 하, 하트는 이제 벌써 네 개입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끝, 결판이 났고요.
그래서 쓰러진 할머니를 바로 병원으로 옮기지 않고
엔딩을 보게 되었네요.
자리를 떠나버린 거야.
네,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와 보도록 하죠.
할머니를 병원으로 옮기시지 않은 건.
그럼 안녕!